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것 같아. 안녕, 바보. 이런, 쟤들 또 저러네. 이 정도면 충분해. 둘 다 가만 못 둔다. 너 가만 안 둬? 나 사물함에 갇혔어. 누가 좀 도와줘. 여기 창고야. 수업 끝나기 전에 여기 엄청 깨끗하게 만들어놔. 이게 너희에게 우정을 알려줄 거야.
Oh.
어서 일해.
음?
공주가 먼저지. 너희 시간 이제 시작이야.
Okay.
쟤들이 뭐 좀 배웠으면 좋겠다. 여기 너무 어수선해.
Oh.
난장판을 정리해야 한다니. 우와, 내 오래된 학교 프로젝트잖아.
음.
우리 초등학교 때 했던 거. 먼지가 너무 많아. 어, 휴, 에치. 어, 저게 뭐지? 봐. 안 돼. 제발. 싫어. 무서워. 같이 하자. 다른 비밀의 방이 있었네? 또 청소할 곳이 생겼어. 내가 여길 빠르게 해결할게. 우선 이 판지부터 치워야겠어. 장비 실행. 저리 가. 이거 내 거야. 더러운 게 다 사라졌어. 나노 기술이 최고지.
Wow.
나도 보자. 그러던가. 우리 옛날 프로젝트처럼 비밀의 방을 지어보는 거 어때? 내 기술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시각화. 성장 프로그램 작동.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죽이려고 한 거지? 난 더 큰 물고기를 잡아야 돼. 새 침대, 새 고르기. 나도 비밀의 방을 지을 거야. 근데 어떻게 하지? 파이퍼가 재료 다 치웠는데. 그래, 어떻게든 찾아야겠어. 파이퍼, 나 도구 좀 나눠줄래? 싫은데? 나 돈 있어. 현금? 그거 누가 쓴다고. 암호화폐가 요즘 대세인 거 몰라? 계좌 보충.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기술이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네. 진짜 짜증나. 어? 너 아직 안 갔어? 여기, 이게 도와줄 거야. 왜 물러나는 거야? 잠깐. 판지 너무 무겁잖아. 별거 아니야. 더 이상 못 들겠어. 이런. 머리 망가졌잖아.
<laughs> 이런, 내 침대. 이렇게 짓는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이거 분명 쓰는 거 본 것 같아. 망치 이렇게 쓰는 것 같던데. 안 돼. 여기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 됐어. 내 증명된 도구들이 있지. 옷질 구두급으로 하기. 꽤 힘든걸? 5개를 가지고 네일 파일이 역시 내 충실한 도움이야. 이건 뭐지? 이런. 너 복수할 거야? 알맞은 복수무기를 찾아야겠어. 요리책? 아님 우쿨렐레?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아기 로봇. 신의 은총이군. 네 일은 캐롤라인을 쫓는 거야. 어서 가봐. 거의 끝났다. 어, 누구야? 사라진 것 같은데. 일이 너무 얇잖아. 더 두꺼운 게 필요하겠어. Oh yeah. 길을 재야겠다. 기억하기. 이 판지가 괜찮겠네. 아니야, 말도 안 돼. 다른 게 필요하겠어. 우와, 돌아왔어. 됐다. 내 코. 죄송해요. 못 봤어요. 네 말도 안 되는 변명 지긋지긋해. 너 벌받아야겠다. 여긴가? 어, 이게 다 뭐지? 나 혼자 더 도와줘. 이게 무슨 일이지? 이런. 미안. 안녕, 파이퍼. 저리 가. 나 보고 있잖아. 비밀의 방을 짓나 보네. 이거 내 꿈이긴 했는데. 나도 하나 짓는 건 어떨까? 틀을 스케치하고 각도도 재고. 이 도구들 괜찮겠는걸? 다 써야지. 이 오래된 판지도. 쟤 뭐 하는 거지? 나중에 쓸 조각을 위해 코너를 비워두자. 어, 미안. 진정 좀 해. 휴, 청소 끝났다. 빌딩을 옮겨볼까? 빔으로 지지대를 지어야겠어. 끈으로 고정하고. 뭐 하는 거야? 이런, 미안. 어, 왕관이 안 맞네. 날카로운 손톱으로 벽에 문을 만들어야겠어.
멋진 장식이 빠졌는데? 난 최고의 도구만 원하지. 알았다. 제일 비싼 거. 다 시켜야지. 매듭을 조이고. 짠! 이 벽 뭔가 빠졌어. 뭘로 만들면 좋을까? 우와, 이거야. 뽁뽁이가 가득 찬 박스. 건축 도구랑 스트레스 해소템. 창문을 어떻게 만들지? 가위가 필요해. 허, 이게 방이라고? 장난하나? 이게 뭐지? 어? 누가 핸드폰을 잊었네? 버블, 멈출 수가 없어. 다 터뜨려야겠다. 가위 여기 있네. 이런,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내 집, 캐롤라인. 휴, 위험했어. 어, 파이퍼가 갔네. 사랑스런 시계. 이제 내가 좋아하는 색을 골라볼까? 이런, 이거 네 거 맞지? 뭐야? 원래 있던 대로 얼른 돌려놔야겠어. 이게 뭐지? 여기서 판지를 우연히 발견하다니 운이 좋네. 내 택배 어디쯤이지? 여기 있다. 무겁네. 우와, 세상에서 제일 비싼 도구. 딱 내 거야. 이걸 어떻게 고정하지? 껌이 딱 맞겠네. 연필이랑 차, 박스 커터. 이제 만들어볼까? 여길 다듬고 저기도 좋았어. 저게 뭐지? 마지막 벽을 얹으면 여기 진짜 귀엽다. 저거 봐. 캐롤라인한테 진짜 성의 있네. 네온 플라스틱. 퓨퓨. 어, 그래. 우리 집에 네온 조명이 필요해. 멋진걸? 밖에도 조명 있어서 나쁠 건 없지. 멋지다. 평범하네. 근데 나 지쳐. 좀 쉬어야겠다. 이 매트리스 잠 못 자겠는걸? 베개가 필요해. 하나, 둘, 셋. 색 바꾸기. 이제 드디어 잠 좀 잘 수 있겠네. 조용해.
이 벽 다 됐다. 유니콘 파자마로 베개를 만들어야겠어. 이 쓰레기 중에 분명 유용한 게 있을 거야. 됐다. 배가 너무 고프네. 나 잠 잔 거야 만 거야? 말도 안 돼. 벌써 집안을 다 꾸민 거야? 난 바로 할 수 있지. 조명, 그림, 꽃. 원하는 건 다 살 수 있거든. 멋지다. 집이 더 마음에 드는걸? 이제 남은 건 라운지 의자뿐이야. 점심 좀 먹어야겠다. 볼을 만들어서 요리 좀 해야겠어. 불쌍해 보여. 내 우주 음식이랑 다르게. 불쌍해라. 맛없어. 치약이랑 햄버거 맛이랑 섞여버렸네. 웨이터. 드디어. 채소 건강하긴 하니까. 더러워졌다. 휴, 다 닦아야겠어. 이런, 우리 아직도 여기 청소 못했는데. 얘들아, 우리 시간 다 됐어. 게다가 아직 할 일도 다 안 했다고. 진정해, 내가 해결할게. 이런, 내 카드가 막혔어. 별거 아니야, 내가 해결할게. 뭐야, 배터리가 다 됐잖아? 타이밍 안 좋아라. 우리 시간 없어. 직접 치워야 돼. 아야, 어서 일해. 알았어. 됐다. 교장쌤. 안녕, 너희 시간 다 됐다. 너희가 일을 다 하다니. 이제 모두 가도 돼. 집에 작별 인사해야겠네. 우리 진짜 잘했어. 나도 마음에 들었는데 제일 좋았던 건 그래도 우리가 친구가 된 거였어. 잘 있어, 비밀의 방. 우리 돌아올게. 애들이 정말 잘했는걸? 경매 시작합니다. 따라와, 오스카. 쟤는 기회도 없을 거야. 입찰! 뒷줄 숙녀분이 $1,000를. 2,000! 제가 뭘 본 거죠? 1만 달러! 오? 5만 달러! 오스카, 처리해. 이거 저희 거여야 해요.
순금이네? 낙찰, 경매 끝났습니다. 멋지네. 내가 너무 늦은 건가? 잠깐. 구입 축하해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정말요? 이 집 엄청나요. 최고의 투자입니다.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제가 할게요. 이런. 귀여운 집이네. 오랫동안 돈을 모았었는데. 이게 뭐죠? 이 집의 작은 부분이라도 사면 안 될까요? 그러세요. 들어가 봐요.
Oh, wow.
네, 좋네요. 그치만 아래층에 사셔야 될 겁니다. 여기 1층이요. 당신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든다. 청소가 도움이 되겠지? 램프라도 있어서 다행이네. 램프는 내가 가질 거예요. 그러던가요. 너무 높은데? 오스카, 네가 사다리해. 잠깐, 뭐지? 더 부드러운 러그가 필요해. 해결해봐. 학교 분리잖아. 됐어. 난 더 큰 할 일이 있으니. 이 쓰레기부터 치워야겠다. 네가 그런 거야? 나? 당연 안 했지. 기억하겠어? 쿠션 찾았어요. 이 더러운 러그 당장 치워. 알았어요. 다 치울게요. 다음은 뭐지? 우와, 현금 비네. 아, 그리고 러그. 이게 유용하겠어. 멋지다.
Oh.
식물을 더하고 쇼핑하러 가볼까? 부드럽고 편한 의자가 딱이지. 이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해볼까? 예술, 예술, 예술 더. 허기워기 그려야지. 벽을 그림으로 꾸미는 거 어떨까?
Hmm.
완벽해. 판지랑 연필도 충분하고. 또 저 남자잖아. 러그 너무 귀엽긴 한데 여기 식물이 필요하겠어. 최고로 가져와. 알았어요. 너무 아름답네. 아, 곰인형. 부드럽고 복실해. 맘에 들어한다. 곰인형이 베개를 대신할 거야. 판지는 최고의 벽을 만들어주지. 스테이플러 해야겠다. 무슨 소리야, 오스카? 모르겠어요. 잘못 들은 거 아닐까요? 알았어, 나 자야겠다. 아야, 내 머리. 벽은 너무 높은데? 고쳐야겠어.
Hmm. Ah.
알아냈다.
진짜 웃기네. 최신 컬렉션의 디자이너 천이잖아. 어디에 쓰라고? 벽이야.
Oh.
맘에 든다. 이래.
Hmm. Oh.
야, 내 스테이플러. 너무하네. 여기랑 여길 고정하고. 됐다. 좋았어. 내 치마. 오스카, 무슨 짓을 한 거야? 벽에 붙여버리면 어떡해. 최악이야. 눈물이 다이아몬드로 변했어.
Wow.
베개 가져갈게. 내 눈앞에서 사라져. 다이아몬드.
Wow.
우와, 쿠션 진짜 많네. 딱 나한테 필요하던 거야. 연필을 떨어뜨렸네. 멋진 아이디어야. 연필에 머리끈을 두르고 붓처럼 사용하는 거지. 좋았어. 이제 종이 조각. 구겨서 페인트에 담그자. 튜브를 그림 그리는 데 쓰면 어떨까? 좋은데? 휴, 내 손이 더럽잖아. 그럼 내 손가락으로 칠하면 되겠네. 좋았어. 손 씻을 시간이야. 그리고 여긴 보석들이 있으면 좋은 곳이지. 완벽해. 맘에 든다. 연필과 물감을 옮겨야 해.
Okay.
내 그림. 더 멋져졌잖아. 연필꽂이는 이쪽에. 여긴 식물 두 개가 더 좋지. 물감은 바구니에 두자.
Yes!
가방엔 노트북. 이게 뭐지? 캘린더. 내 생일이 다가오네. 혼자 보내게 되려나? 예쁘지? 그치? 이게 뭐야? 캘린더요. 좋았어.
Wow.
내 생일이 곧 다가오네. 오스카, 어디 간 거야? 저 왔어요. 뭐 좀 가져오느라.
Oh.
잠깐, 서프라이즈야? 짜잔! 작은 램프? 이게 다야? 조명이 더 필요해. 금괴가 방을 밝혀주겠지? 됐다.
음악 틀 시간. 볼륨 높이고. 우후. 진짜 불쾌해. 위에서 뭐 하는 거야? 그만 꺼. 뭘 해야겠어. 방음 장치 준비 완료. 뭐지? 오스카가 조명을 떨어뜨렸으니 이제 내 거야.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Hmm.
내 스테인플러 여기 있다. 다시 저러네. 일을 해볼까? 이걸 피면 이제 내 천장이 빛날 거야. 우와, 로맨틱하다. 여기. 이것도. 금액자 사와. 또 쟤야? 왔다 갔다 좀 그만해.
Oops.
여기요. 뭘 가져온 거야?
Hmm.
아니야, 더 큰 액자가 필요해. 알았어? 당장! 또 쟤야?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이거면 될까요? 귀엽지만 싫어. 더 큰 걸로. 가봐. 이번에는요?
Hmm.
아니, 더 큰 거. 와, 떨어졌어. 오스카. 괜찮아요. 드디어 사다리 만드는 거야? 누가 소리 지르는 거지? 상관할 바 아니야. 이 실을 방 꾸미는 용도로 바꿔야겠어. 드디어 내가 원하던 틀이야. 이제 가. 잠깐만요. 사다리 설치해야겠어요. 왜 이리 시끄러운 거야? 못 참겠네. 계속 톱질하고 드릴질하잖아. 어, 안 돼. 이 냄새 뭐야? 이번엔 페인트 칠을 한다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나 이거 잘하나 봐. 사다리 완성됐으니 털을 더하자. 됐다.
Oh, wow.
우와, 네가 직접 사다리 만든 거야? 멋지다. 사다리 복실하네. 너무 시끄러워. 이게 다 쟤 때문이야. 뭘 해야 할지 알겠다. 니트벽이 커버해주겠지?
Hmm.
뭔가 빠졌는데. 조명. 이 랜턴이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더해줄 거야. 실이 좀 남았네. 그치만 나 지쳤어. 휴식이 필요해. 랜턴, 식물. 우와, 이게 뭐야? 됐어. 금가지 멋진걸? 이걸 좀 가져왔는데. 방 장식품이네. 고마워. 스테이플러 줘봐. 좋았어. 드림캐쳐. 우와, 이제 내 꿈이 다 달달해지겠다. 아침이네. 오늘은 내 생일이야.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Oh.
꽃, 테이블, 생일 케이크, 생일 모자. 혼자 축하하니까 재미없어. 파이퍼, 일어나요. 벌써 아침이야? 생일 축하해요. 이거 선물이에요. 뭐? 오늘? 서프라이즈가 있죠. 따라와요. 우와, 금색 그네.
Wow.
당신을 위한 거예요. 멋지다. 무슨 소리야? 내 생일인데 난 혼자네. 누구지? 알아봐야겠어. 이런. 안녕. 우와, 여기 진짜 아름답다. 네가 다 만든 거야? 너 진짜 재능 있다. 오늘 너 생일이야? 나도 생일인데 말이 돼? 선물은 오스카가 다 해결해줄 거야. 내 이웃을 위해 그네 좀 만들어봐. 알았어요. 다 됐어요. 우와, 마음에 들어? 당연하지. 오스카가 좀 개념 없긴 해도.
돌아올 거야. 아야. 계단. 나한테 너무하잖아.
Huh?
이게 뭐지? 계단 아래 숨겨진 공간이 있었잖아. 수년 동안 창고로 쓰인 것 같아. 그래, 여기에 비밀의 방을 짓는 거야. 우선 이 쓰레기 좀 처리하자. 우와, 비지보드. 어, 그래, 내 방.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는 거지? 우와, 100달러. 돈 진짜 많다.
돈의 춤을 추는 거야. 파이퍼 진짜 이상하네. 이 돈으로 유용한 물건을 살 수 있겠어. 마법. 개봉 시간. 우와, 물건 진짜 많네. 뭘 쓸 수 있는지 봐야겠어. 삽?
Wow.
혹시 모르니까. 어우, 스틱에 걸린 오래된 담요? 됐어.
Huh?
우와, 해먹이네. 이 방에 뭘 더 할 수 있을까? 이걸로 테이블을 만드는 거야. 넌 내 새 친구가 될 거고. 우와, 다이노, 너도 이게 보여? 두 번째 테이블은 어때? 마법이 효과가 있을까? 안 될 것 같기도. 뭐야? 책이 더 있네? 도서관은 싫다고. 미니 해먹이 내 친구지. 이게 다 뭐야? 내 디노 만지지 마. 여기 내 방이야. 안녕. 너무하네. 나도 새 방이 필요해. 우선 오래된 물건부터 치우자.
Huh?
이상하다. 잠깐, 베개에 비가 오나? 잠깐만, 이걸 쓸 수 있겠어. 지친다. 고마워, 친구. 내 돈으로 뭘 할 수 있는지 보는 거야. 이상하다. 아무것도 안 바뀌잖아. 안녕하세요, 주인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깨 주물러드려요? 누구지? 아, 내 조수. 여기 치워. 이거 다 버리고. 네, 주인님. 이제 어쩌면 좋을까? 주인님, 이거 데이브 실수 아니에요. 나가, 데이브. 다 내 스스로 해야겠네. 내 작은 친구의 도움과 함께. 됐다. 돈은 항상 도움이 된다니까. 여길 다 치워야겠어. 좋은 직업이야. 내 돈 너무 좋다. 여긴 내 새 소파. 너무 무거운데?
뭔가 빠졌어. 아, 벽난로. 그리고 옷장. 좋았어. 그리고 다른 물건도.
Huh?